안녕하세요. 민채TV의 민채예요. 오늘은 하리보를 갖고, 어, 하리보를 갖고 젤리 꼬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름은 제가 지었고요. 일단은 준비물은 작은 컵, 그리고 꼬치, 꼬치, 자, 이렇게 필요하고 꼬치. 그 다음엔 접시, 접시는 필요 없어요. 하리보가 가장 필요, 하리보가 가장 중요한데요. 자, 이 젤리가 세 개인 것들은 어, 여기에 다 넣어놓고 십오 초만 일단 돌려볼게요. 삼십 초가 땡이네요, 여기. 어, 아, 됐구나. 삼십 초를 돌렸어요. 됐다. 다 됐다. 너무 색깔이 예뻐. 너무 너무 아, 너무 위로 다 올라갔어. 요거는 먼저 삼십 초를 돌려볼게요. 깜짝아. 어, 이거는 녹았고, 이것도 녹았고, 오케이, 이것도 녹았고. 한번 이제 가볼게요. 이걸로 저을게요. 연한색부터. 오, 많이 녹았네. 어, 슬라임 같아요. 어.
음, 많이 녹았어요. 요건 진짜 많이 녹았다. 요것도 많이 녹았다. 여기 가장 많은데. 그 초록색 너무 없어. 그러면 여기에 감아볼게요. 이 꽃. 주시 맛을 만든 날이 제가 아무리 와도 아무리 막아도 결국 녹여 긴간 기다리고 있냐 내고 있는 끝내 올라가 노란 집을 나는 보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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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Oh my god. 아, 저게 너무 딱딱해서 이렇게 부러졌어요. 자, 이렇게 두 개를 완성해봤는데요. 음. 음. 먹어볼까요? 둘 다 먹어볼까요? 네. 위에 두 개 다른 거예요. 위에, 여기 위에 조금 위에 부분은 초록색이고, 아, 아래가 초, 아랫부분이 초록이고 위에가 노랑인데 별 차이가 안 나요. 그냥 똑같은데 재미로 만들어 먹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